딸 결혼식 날 신랑이 조용히 내민 서류 한 장. 그 순간 아버지의 얼굴에서 웃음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확신했어요. 이 결혼은 축복이 아니라 함정이라는 걸요. 이 이야기는 훨씬 앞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박 아버지는 지난해 35년 근무하던 회사를 은퇴하셨습니다. 손에 퇴직금을 들고 나올 때 처음 느꼈던 감정은 뭐였냐고 물으니 아버지는 웃으면서 말씀하셨어요.
서툰 손으로 시계라도 고칠 수 있겠다 싶었어. 이 정도면 인생 반은 끝난 거지.
라고요. 그런데 박 아버지의 진짜 보물은 퇴직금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당신의 옆에 늘 있던 딸 은정이었어요. 은정이는 올해 32살입니다. 초등학교 교사였다가 작년에 출판사 콘텐츠 팀으로 옮겼어요. 일하면서도 할머니 뵐 시간을 내고 아버지와 함께 영화도 보고 주말에는 손잡고 시장을 다니던 딸입니다. 아버지 입장에서 보면 정말 고마운 아이였죠. 은정이가 어릴 땐 정말 내성적인 아이였어요. 학교에서 돌아오면 엄마에게 안기고만 있었거든요. 그래도 이 아이가 자라면서 제일 뿌듯한 순간이 뭐냐면 친구들 말도 잘 들어주고 어떤 상황에서도 먼저 챙기는 마음이 생겼다는 거였어요. 아, 우리 딸이 착한 마음으로 컸구나 싶었어요. 박 아버지는 퇴직 이후로 은정이가 있어서 더 잘 버틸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내를 먼저 떠나보낸 지 12년. 계절마다 다투던 엄마 생각이 날 땐 은정이가 옆에 있어서 정말 다행이었다고요. 그런데 그 은정이가 작년 가을 아버지를 불러 나눈 대화가 있었습니다. 아빠, 내 얘기를 좀 들어봐. 소파에 나란히 앉은 아버지와 딸. 은정이의 목소리가 작지만 진지했습니다. 나 결혼하기로 했어. 이름은 준호라고 해. 나이는 35살이고 직업은 무역 일을 한대. 그 순간을 박 아버지는 이렇게 표현했어요. 한 손에 뭔가 무거운 게 걸쳐지는 느낌이었어요. 기쁜데 불안하고 기쁜데 놓치고 싶지 않은 그런 감정이 한꺼번에 밀려왔어요. 하지만 딸 은정이의 얼굴을 봤을 땐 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늘하늘한 얼굴로 아버지를 바라보는 딸의 눈빛 속에는 아버지가 엄마를 처음 만났을 때의 그 설렘이 묻어 있었거든요.
그래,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다행이야. 그 사람을 아버지한테 소개시켜 줄래?
그렇게 해서 준호를 처음 만나는 날이 정해졌습니다. 휴일 오후 아버지가 직접 지은 집의 거실에서요. 준호가 나타났을 때 박 아버지는 처음 느낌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마치 백화점에서 막 나온 사람 같았어요. 머리도 정돈이 잘 돼 있고, 옷도 없는 게 없어 보였고, 은정이 옆에 서 있으니까 참 잘 어울렸어.
준호는 예의 바른 청년이었습니다. 인사도 깍듯하고 차도 한 잔씩 챙겨주고 아버지의 정년 축하도 합니다며 선물까지 가져왔어요. 어떤 아버지라도 이런 청년 앞에서는 마음이 놓일 수밖에 없지요. 하지만 그 저녁 박 아버지가 느낀 불편함도 있었습니다. 대화가 자꾸만 어색한 곳으로 흘러갔거든요. 준호가 결혼하려면 필요한 서류가 많다고 했어요. 은행 통장 사본도 있어야 하고 보험료도 있어야 한다고. 그리고 장인어른, 혹시 서명해 주실 서류가 있으면 미리 해두면 진행이 빠를 것 같은데요 라고 했어요. 은정이는 그 말에 부끄러운 듯 웃었지만 아버지는 무언가 묵직한 게 가슴에 걸렸어요. 그 밤 혼자 누워 생각했습니다. 저 청년이 왜 자꾸 서류 이야기를 할까? 사랑하는 딸이니까 차근차근 알아가도 되지 않을까? 하지만 한편으로는 생각했어요. 아, 요즘 젊은이들은 다 이래. 현실적이고 철저해야 하는 거겠지. 내가 너무 옛날 사람인 건가? 박 아버지는 그렇게 밤을 샌 겁니다. 은정이 행복을 기뻐해야 할 아버지의 마음이 그 밤부터 작은 그림자를 드리우기 시작했어요. 그 밤 이후 박 아버지는 서서히 뭔가 이상하다는 걸 깨달아갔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신랑의 부모였어요. 결혼식 날짜가 정해지면 당연히 양가 부모가 만나게 되잖아요. 그런데 준호가 자꾸만 그걸 미뤘어요. 은정이가 우리 아버지가 언제 뵐 수 있을지 물어봐 라고 말해도 준호는 아, 지금 아버지가 출장 중이라서 잠깐만 있어봐 라고 했어요. 그 잠깐만이 한 달이 됐어요. 두 달이 됐어요.
아, 진짜 요즘 일이 많아서 근데 곧 돌아올 거야. 그때 만나자.
그렇게 계속 미루다가 결혼식 한 달 전에 겨우 만났는데 그 자리도 어색했어요. 준호 아버지는 신사복을 입고 나타났지만 마치 연기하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웃음도 말투도 눈빛도 뭔가 어울리지 않았어요. 자기 부모님이 저러신가? 라고 물었더니 은정이도 응, 나도 잘 모르겠어 라고 했어요. 박 아버지는 그때 생각했습니다.
이상한데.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두 번째 신호는 결혼 준비였습니다. 보통 결혼 준비를 하면 신랑 신부가 함께 집을 보고 가구를 고르고 신혼집 이것저것을 장만하잖아요. 그런데 준호는 그런 걸 거의 챙기지 않았어요. 대신 자꾸만 서류와 돈 이야기를 꺼냈어요.
은정이 통장에 얼마나 들어있어? 은행 대출은 가능해? 혹시 보험금이 있어?
은정이가 신혼집 가구는 언제 봐? 라고 물으면 준호는
아, 그건 나중에 봐도 돼. 지금은 서류 정리가 급해.
라고 했어요. 박 아버지는 그 말을 들었을 때 등이 서늘해졌다고 합니다. 내가 처음 느낀 생각이 뭐냐면 저 사람이 우리 딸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뭔가를 노린다 그 느낌이었어요. 하지만 아직도 확신할 수 없었어요. 혹시 자신이 너무 의심이 많은 건 아닐까, 요즘 젊은이들의 문화를 모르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조용히 관찰했어요. 세 번째 신호는 결혼식 청첩장이었습니다. 결혼식 청첩장을 받으면 양쪽 가족이 함께 하객을 초대하잖아요. 신랑 쪽에서는 친척이 온다든지 직장 동료가 온다든지 그런 게 있어야 정상이에요. 그런데 박 아버지가 결혼식장에 도착해서 보니 신랑 쪽 하객이 거의 없었어요. 앞줄에는 신부 쪽 친척이 가득 앉아 있었는데 신랑 쪽은 마치 무대 배경처럼 텅텅 비어 있었어요. 신랑 친구들은? 박 아버지가 은정이에게 물었어요. 아, 준호가 친한 친구가 별로 없대. 그 말을 들었을 때 박 아버지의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35살인데 가까운 친구가 없다고.
박 아버지는 생각했어요. 사람은 누구나 인생을 살면서 몇 명의 친한 친구를 만나게 되는 법이에요. 그런데 35년을 산 사람이 정말로 한 명의 친구도 없을까? 뭔가 있다. 절대로 이건 자연스럽지 않다. 네 번째 신호는 신랑의 집이었어요. 결혼을 앞두고 신랑이 사는 집에 한번 가봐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야 딸이 어디서 살 건지 알 수 있으니까요.
준호가 말한 주소로 가봤더니 그건 다가구 주택의 한 방이었어요. 문제는 계단 앞 현관에 쌓여있는 현수막, 우편물, 낡은 신발들이었어요. 뭔가 사람이 잘 드나들지 않는다는 느낌이 물씬 났어요.
여기 살아?
하고 물었더니 준호는 웃으면서
네, 여기서 살고 있어요.
라고 했어요. 하지만 박 아버지는 의심했어요. 이 집에 정말 저 사람이 살고 있나? 그 후로 박 아버지는 조용히 조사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자신을 정년퇴직한 아버지로만 봤던 은정이는 모르겠지만 자신에게는 35년을 회사에서 일하면서 배운 관찰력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관찰력이 감지한 신호는 모두 한 가지를 가리키고 있었어요. 이 사람은 우리 딸을 사랑하러 온 게 아니다. 그 확신이 결혼식 당일 신랑이 내민 서류 한 장으로 완성되는 겁니다. 결혼식이 일주일 남겨둔 어느 날 박 아버지는 한 통의 전화를 했습니다.
여보세요. 지은이야. 나 박인호야.
상대방은 박 아버지의 대학 후배인 지은이었어요. 30년을 경찰로 일하다가 5년 전에 퇴직한 사람이었죠. 지금은 법률 자문을 해주는 일을 하고 있었어요.
지은아, 미안한데 좀 물어볼 게 있어. 사람 신원을 확인할 수 있어?
박 아버지는 지은이에게 준호의 이름과 생년월일, 주민등록번호를 알려줬어요. 그리고 자신이 느낀 의심들을 차분하게 설명했어요. 부모를 만나지 않으려던 것, 자꾸만 서류를 챙기려던 것, 친구가 없다는 것, 집이 뭔가 이상하다는 것. 지은이는 조용히 들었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오빠, 이거 한번 확인해보자. 걱정 마.
3일 뒤 지은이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오빠, 나 확인했어. 준호라는 이름으로 등록된 사람이 여러 명이야.
박 아버지의 귀가 쫑긋해졌어요.
어, 무슨 말이야?
같은 이름에 비슷한 생년월일로 등록된 사람들이 3명이 있어. 그리고 그중 한 명은 신용불량자 기록이 있어. 또 다른 한 명은 지난 3년간 6건의 혼인신고를 했어가지고 모두 취소됐어.
그 말을 들었을 때 박 아버지의 손이 떨렸다고 합니다.
그게 무슨...
오빠, 미안하지만 이건 사기 가능성이 높아. 결혼을 가장한 신용사기일 수도 있고 혼인신고를 악용한 재산 횡령일 수도 있어. 어쨌든 위험해.
박 아버지는 그 말을 받아 적으면서 은정이가 떠올랐어요.
아직도 결혼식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을 은정이. 그 딸에게 이 사실을 어떻게 말해야 할지.
오빠, 일단 결혼식을 미뤄야 할 것 같아.
혼인신고를 하기 전에 박 아버지는 목이 메어서 대답했어요.
알겠어. 고마워.
그 밤 박 아버지는 은정이를 불렀어요.
은정아, 얘기 좀 하자.
은정이는 아버지의 표정을 보고 뭔가 심각하다는 걸 느꼈어요. 소파에 앉은 아버지의 얼굴이 창백했거든요. 아빠, 뭐가 어찌 됐어? 박 아버지는 천천히 자신이 알게 된 모든 것을 말했어요. 신랑 부모가 만나지 않으려던 것, 서류를 자꾸만 챙기려던 것, 친구가 없다는 것, 그리고 신원 확인을 했을 때 나온 결과들을요. 은정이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그럼 준호가?
아빠가 확인해 본 사람이 있어. 그 사람 말로는 준호라는 이름으로 혼인신고를 여러 번 했다가 취소했대. 신용사기 기록도 있고.
은정이는 아무 말을 못했어요. 그냥 울었어요. 자신이 사랑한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자신의 신뢰를 이용하려던 사기꾼이었다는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면서요. 아빠, 내가, 날 봐봐. 나 정말 어떻게 해야. 박 아버지는 딸을 안았어요. 그리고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은정아, 이건 너의 잘못이 아니야. 사람을 잘못 봤을 수도 있지. 그게 무슨 죄야? 지금 중요한 건 우리가 이걸 어떻게 대처하느냐인 거야.
박 아버지는 생각했어요. 은정이가 만난 사람이 준호인지 다른 신원을 쓴 사기꾼인지는 중요하지 않았어요. 중요한 건 자신의 딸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보호하는 것이었어요. 일단 내일 결혼식을 취소해야겠다. 은정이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어요. 근데 친구들한테 초대장을 다 보냈는데.
그건 괜찮아. 사람이 중요하지. 체면이 뭐가 중요해? 만약에 결혼했다면 나중에 더 큰 문제가 생겼을 거야.
그 밤 박 아버지는 지은이에게 다시 전화를 했어요.
지은아, 결혼식을 미루기로 했어. 그런데 혹시 준호를 만나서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오빠, 일단 그 사람한테 연락하지 마. 자칫 도망칠 수도 있고 내가 알아볼게.
사흘 뒤 박 아버지의 휴대폰이 울렸어요. 준호였어요.
아, 아버지.
저 혹시 결혼식이 취소된 거 맞나요?
박 아버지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래, 결혼식이 취소됐다.
아, 왜 그런 결정을요?
너는 너의 신원이 뭔지 알고 있을 거고, 난 이미 다 알아봤다. 이제 그만 연락하길 바란다.
준호는 말을 못했어요.
그리고 하나 더, 만약에 우리 딸에게 피해를 준 게 확실하면 법적으로 대응할 거다, 알겠나?
그 이후로 준호는 연락을 끊었어요. 하지만 박 아버지가 나중에 알게 된 건 그 결혼식 날 신랑이 내밀려던 서류가 뭐였냐는 거였어요. 혼인신고서와 위임장이었어요. 그 서류들이 모두 서명되었다면 은정이는 그 다음부터 신랑이 원하는 대로 은행 대출도 받고 보험금도 뽑을 수 있는 위치에 놓였을 거였어요. 박 아버지는 그걸 생각하면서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은정이를 안고 말했어요.
다행이야. 우리가 미리 알았으니까 말이야.
결혼식을 취소한 뒤 은정이는 한 달을 거의 방에만 있었어요. 회사에도 나가지 않았어요. 친구들의 전화도 받지 않았어요. 그냥 아무도 자신을 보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들었거든요. 박 아버지는 그런 딸의 모습을 지켜봤어요. 하지만 다그치지 않았어요. 그냥 아침마다 방 앞에 죽을 놓고 저녁마다 밥 먹을래? 라고 물었어요. 그게 전부였어요. 일주일 뒤 아버지는 은정이를 불렀어요.
은정아, 나랑 시장 갈래?
은정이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안 사도 괜찮아. 그냥 걸으면서 얘기하자. 그렇게 해서 둘은 동네 시장을 돌아다녔어요. 아버지는 은정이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했어요.
은정아, 아버지가 회사 다닐 때 한 가지 배운 게 있어. 그건 뭐냐면 인생에서 완벽한 판단이라는 건 없다는 거야. 아버지도 그 35년 동안 수백 번을 잘못 판단했어. 그런데 그 다음이 중요한 거야. 그걸 어떻게 수정하느냐가 말이야.
은정이는 아버지의 말을 조용히 들었어요.
너는 그 사람을 사랑했어. 그리고 그 사람이 사기꾼이었어. 그건 너의 잘못이 아니야. 나쁜 사람을 만난 거지. 그게 끝이 아니라 거기서 우리가 어떻게 일어서느냐가 중요한 거야.
은정이의 눈물이 흘렀어요. 아빠, 나 친구들 얼굴을 어떻게 봐?
왜? 친구들한테 뭐가 어색해? 네가 뭘 잘못했어? 결혼식도 취소하고 그건 좋은 선택이었어. 처음부터 그 사람을 믿었으면 훨씬 더 큰 일이 됐을 거야.
그 이후로 은정이는 천천히 변해갔어요. 한 달 뒤에는 회사에 복귀했어요. 2달 뒤에는 친구들을 만났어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친구들은 은정이를 따뜻하게 맞아줬어요. 왜냐하면 친구들도 알았거든요. 은정이가 얼마나 착한 마음으로 살아왔는지를요. 그 사이 박 아버지와 지은이는 조용히 법적 조치를 진행했어요. 준호라는 이름으로 등록된 사람들이 정말로 같은 사람인지, 그가 은정이에게 실제 피해를 줬는지를요. 3달 뒤 경찰에 신고가 접수됐어요. 그리고 몇 주 뒤 그 사람이 체포됐어요. 신용사기, 혼인사기, 위장 결혼으로 기소된 거였어요. 그 뉴스를 보고 박 아버지는 한숨을 쉬었어요. 적어도 다른 가정이 자신의 딸처럼 피해를 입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날 저녁 아버지는 은정이를 안았어요.
은정아, 다 끝났다.
은정이는 아버지의 품에서 한참을 울었어요. 그 울음은 슬픔의 울음이 아니라 이제 정말로 이 모든 게 끝났다는 안도감의 울음이었어요. 그 뒤로 1년이 흘렀어요. 은정이는 지금 아버지와 함께 살면서 천천히 자신의 인생을 다시 꾸려가고 있어요. 물론 처음 같은 가벼움은 아니지만 그래도 웃을 수 있게 됐어요. 요즘 은정이가 자주 아버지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아빠, 고맙다. 박 아버지는 웃으면서 대답해요.
뭘 고마워. 아버지가 해야 할 일을 한 거지.
하지만 은정이는 말해요. 아니야. 아빠가 날 믿어준 거. 아빠가 날 지켜준 거. 그리고 아빠가 실수를 탓하지 않아준 거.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박 아버지의 눈이 빨개져요. 아, 맞다. 결혼이란 뭘까요? 많은 사람들이 결혼을 두 사람의 약속이라고 말해요. 하지만 진짜 결혼은 그게 아니에요. 결혼은 두 가족이 만나는 거고 그 두 가족이 함께하는 약속이에요. 그리고 더 근본적으로는 혼자가 아니라는 확인이에요. 내 옆에 누군가가 있다는 확인이에요. 은정이가 그 준호라는 사람과 결혼했다면 혼자가 되는 지옥을 겪었을 거예요. 하지만 은정이는 혼자가 아니었어요. 옆에 아버지가 있었어요. 박 아버지는 지금도 해가 질 때쯤이면 은정이를 쳐다봐요.
그리고 생각해요. 다행이야. 우리가 미리 알았으니까. 그리고 또 생각해요. 내 딸은 이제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알 거야. 자신을 함부로 다룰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걸 말이야. 혹시 지금 여러분의 가족이 비슷한 상황을 겪고 있진 않을까요? 혹은 여러분의 자녀가 뭔가 이상한 사람과 관계를 맺고 있진 않을까요? 그렇다면 기억해 주세요. 은정이 아버지처럼 딸을 다그치지 말고 아들을 탓하지 말고 그냥 함께 확인하자고 말해주세요. 그 말 하나만으로도 그들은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결혼은 행운을 만나는 게 아니라 옆에 있어줄 사람을 확인하는 거니까요. 다음 사연도 함께 들어주실 준비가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조용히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